오늘 삼 분 역에서 그 열 시에 마사지 교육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소중한 일상을 응원합니다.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이 건물에서 오전 열 시에 교육이 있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오늘 수업이 마치면은 바로 친구 집에 갈 예정입니다. 어, 오늘 친구 생일이거든요. 아, 어제 밤늦게까지 놀아갖고 지금 컨디션이 많이 좋지 않습니다.
저는 편합니다. 공부를 하시는 여러분들이 힘드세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드린 책이 여러 개가 있을 거예요. 이 레벨 이는 어드밴스라고 해서 우리가 뭔가 다 다른 다른 동물들을 마사지를 해줄 수가 있고, 또 내가 보호자들한테 어떤 마사지 어디 부분을 만져주세요, 어디 혈자리를 만져주세요, 전체를 알려줄 수는 없지만 이 아이는 어느 부분을 만져주는 게 좋을 거다라는 솔루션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시작이에요, 이제 그치?
그쵸, 발, 음.
시작이 발끝에서 시작해요.
그래서 여기부터 이제 코 쪽으로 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신 대로 등의 부위도 가볼게. 네, 안쪽으로 조금 이렇게 하고 이렇게 들어가서
보통 얘는 한쪽 다리씩.
어, 이제 처음에 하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한쪽 다리부터 가는 거예요. 근데 웬만해서 아이가 앉아있거나 누워있는 자세 자체가.
村方向的列车。
오늘 김포에 있는 친구 생일이라서 친구가 살고 있는 아파트로 가고 있습니다.
먹고 싶은 거 골라, 먹고 싶은 거.
알았어. 원래 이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비싼 거 골라, 비싼 거.
나는 이게 다 비싸. 화이트가 화이트 괜찮아.
비싼 거. 야, 있네. 구천구백 원짜리.
나 이거 좋아한다, 이거. 원래 이거 먹는 일팔육오.
어떤 거? 어떤 거? 이거 먹자.
어, 근데 화이트 뭐 좋은 거 있나 보고 화이트 와인
먹고 싶은 거 골라.
뭐 한가는데 아, 화이트 먹기는 이거하고 뭐 틀릴게. 전에 먹던 거. 이십일 년이네.
뭐가 틀린데? 걔하고 요하고.
몰라? 차이 없다. 옛날에 옛날 이거만 먹었지. 이거는 안 먹어봐서. 음,
안 먹어본 거 한번 시켜봐라.
음, 됐다.
맛있나?
음, 이건 됐다.
어디 쿠팡에서 시켰나?
음, 직접 사왔다.
아, 맞나?
저기하고
얼마 돼 그래갖고. 싸나?
싸겠나?
생일 축하한다.
보온과 단열을 위해서 벽을 두껍게 쌓는 것이 중요한데요. 높이와 크기가 비슷한 돌을 찾는 것이 핵심입니다.
나 이제 간다. 오늘 아침부터 비가 내리네요. 아침을 먹고 감기 기운이 좀 있어가지고 근처에 있는 병원에 가고 있습니다. 일어나니까 골이 좀 띵하고 약간 오한도 느껴지고 해서 병원에 가서 그 감기약 좀 처방받고 내려갈까 합니다. 거기 신도시인가 조용합니다. 거리도 깨끗하고.
나한테 없다 그러면 너도 없는 거지. 너라고 내가 주겠냐? 난 나 없어도 이 사람이 그냥.
아, 예, 고맙습니다.
음. 친구가 막걸리 마시고 싶다고 해서 막걸리 사러 갑니다. 막걸리 사면서 제 먹을 것도 좀 사고요. 친구 집에 얘가 건강을 생각해서 그런지 먹을 게 별로 없습니다. 여기 장수 막걸리 있네. 네, 선회를 위해서 내가 이렇게 많이 사왔다. 배터지로 먹어라. 한 며칠 먹겠지, 이래 놔두면은. 바나나도 한 일주일 먹겠다.
바나나를 두 개 먹겠다, 쓰네.
이게 고급 바나나다. 이거 만원짜리야.
이따간다. 어, 이거 믿을 수 있는 거는만 말해라. 나는 네 말을 무조건 안 믿는다.
<laughs> 지랄하고 미친놈. 점심 밥이 없습니다.
아, 좀 그런 거 지금.
세 시 사십오 분 차로 부산 내려갑니다. 드디어 부산 내려갑니다. 집을 떠나면 피곤한 것 같아요. 아, 빨리 내려가서 쉬고 싶네요. 잠시만요. 드디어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아, 집에 온 것 마냥 마음이 편안해지네요. 근무 시간은 여덟 시인데 지금 여섯 시거든요. 좀 일찍 가서 방에서 좀 쉬고자 합니다.